안녕하세요. 저는 이정희라고 합니다. 올해 쉰일곱 살이고요. 결혼한 지 삼십 년 된 평범한 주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모두 실제로 제게 일어난 일입니다. 한 달 전 늦은 밤 집 전화기가 울렸어요. 받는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세상 떠난 줄 알았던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정희야, 나야. 그 순간 사십 년 전 첫사랑의 얼굴이 눈앞에 선명히 떠올랐어요. 강민수, 베트남 전쟁에서 전사했다고 알고 있던 그 사람이 살아서 제게 전화를 한 거였습니다. 오십칠 세, 두 아이의 엄마인 제게 찾아온 예상치 못한 운명. 과연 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날은 정말 평범한 하루였어요. 남편은 또 회식이라며 늦는다고 했고, 저는 혼자 티비를 보고 있었죠. 요즘 남편과는 대화다운 대화도 별로 없었거든요. 아이들 얘기, 생활비 얘기, 그런 실무적인 것들만. 밤 십 시쯤이었을 거예요. 갑자기 집 전화가 울렸어요. 이 시간에 누가 전화를 할까 싶었죠. 혹시 남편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하면서 전화를 받았어요. 여보세요? 그런데 전화 너머로 숨소리만 들렸어요. 몇 초 동안 아무 말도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누군가 말했어요. 정희야, 나야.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그 목소리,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바로 알아챌 수 있었어요. 강민수의 목소리였거든요. 누, 누구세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죠. 강민수야. 정희야, 나. 민수. 전화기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죠. 말도 안 돼. 당신은, 당신은 죽었어. 그런데 그가 대답했어요. 살아있어, 정희야. 나 살아있어. 사십 년 만에, 사십 년 만에 너한테 전화하는 거야. 그때부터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할 수 없었어요. 민수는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계속 말했어요. 베트남에서 포로로 잡혔다가 십 년 후에 풀려났지만 저한테 돌아올 용기가 없었다고 했어요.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고 저는 분명 다른 사람과 결혼했을 거라고 생각했다고요. 사십 년, 사십 년을 기다렸어. 당신이 돌아올 거라고. 제가 울면서 말했어요. 정말이었거든요. 적어도 처음 십 년은 정말로 기다렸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남편이 돌아온 거였죠. 정희야. 민수가 제 이름을 부르는데 저는 황급히 전화를 끊을 수밖에 없었어요. 누구랑 전화했어? 이 시간에? 남편이 물었지만 저는 그냥 친구라고 둘러댔어요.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날 밤 한잠도 못 잤어요. 정말 민수가 살아있는 건지 제가 꿈을 꾸는 건지 계속 그 생각만 했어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완전히 스물 살로 돌아갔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대학교 이 학년이었던 그때로요. 민수와 처음 만난 건 문학 동아리에서였어요. 저는 시 낭송을 좋아했고 민수는 시를 쓰는 사람이었죠. 첫눈에 반했다고 하면 너무 진부할까요? 하지만 정말 그랬어요. 민수는 제게 시를 써주곤 했어요. 그대의 웃음은 봄꽃처럼 내 마음에 피어나고 그대의 눈빛은 별처럼 내 어둠을 밝혀주네. 지금 생각해보면 어설픈 시였지만 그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같았어요. 졸업을 앞두고 민수가 제게 프로포즈했어요. 졸업하면 결혼하자. 평생 너만 사랑할게. 저는 당연히 좋다고 했죠. 그때는 민수와 평생 함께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민수에게 베트남 파병 영장이 나온 거예요. 이 년간 가야 한다고 했어요. 위험해. 가지 마. 제가 울면서 매달렸지만 민수는 괜찮다고 무사히 돌아와서 결혼하자고 약속했어요. 이별하는 날 민수가 목걸이를 하나 줬어요. 자기가 만든 거라고 자기 이름 이니셜을 새긴 거라고 했어요.
잃어버리지 마. 저도 제 사진을 줬고요. 기차역에서의 마지막 인사. 사랑해, 정희야. 기다려. 멀어져가는 기차 창문으로 손을 흔들던 민수의 모습이 지금도 선명해요. 그것이 마지막이었어요. 여섯 개월 후 전사 통지서를 받았거든요. 민수가 베트남에서 숨졌다고. 그날부터 제 세상이 무너져 내렸어요. 한 달 내내 밥도 제대로 못 먹고 학교도 못 갔어요. 부모님이 얼마나 걱정하셨는지. 그래도 저는 믿고 싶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민수가 살아있을지도 모른다고, 언젠가는 돌아올 거라고. 그래서 오 년, 아니 십 년을 기다렸어요. 민수가 준 목걸이도 한 번도 벗지 않았어요. 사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요. 그게 민수와 저를 연결해주는 유일한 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가, 그가 정말 살아있었던 거예요. 다음 날 아침 남편과의 식사 시간이 얼마나 어색했는지 몰라요. 평소에도 대화가 많지 않았지만 그날은 특히 더 조용했어요. 오늘 늦을 것 같아. 저녁 먹고 올게. 응. 그게 전부였어요. 결혼 삼십 년이 이런 거구나 싶었죠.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요? 처음에는 애정이 없어도 정이라도 있었는데. 남편 김성욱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성실하고 바람 피우지 않고 가정에 충실하고 흠잡을 데 없는 남편이죠. 그런데 사랑은, 사랑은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그랬어요. 민수를 잃고 절망에 빠져 있을 때 부모님이 중매를 주선하셨어요. 성욱 씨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성실한 사람이었고 저 같은 상처받은 여자도 받아줄 만큼 너그러운 사람이었죠. 이제 그만 잊고 새 출발해라. 좋은 사람이야. 부모님의 권유로 결혼했어요. 그때는 사랑 같은 건 포기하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아이들이 태어나고 키우면서 그럭저럭 살았어요. 행복한 척도 했고요. 정말 행복하다고 스스로를 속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깊은 마음 어딘가에는 항상 공허함이 있었어요. 성욱 씨도 아마 느꼈을 거예요. 제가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그래도 불평 한 번 안 했어요. 그런 사람이에요. 요즘은 더 심해졌어요.
대화라고 해봐야 아이들 취업 얘기, 생활비 얘기, 그런 실무적인 것들 뿐이에요. 사랑한다는 말은 언제 들어봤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남편이 출근하고 혼자 있을 때 민수가 또 전화했어요. 정희야, 나야. 어젯밤에 갑자기 끊어서 괜찮았어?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이 다시 뛰기 시작했어요. 사십 년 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죠. 민수야. 남편이 와서 미안해. 내가 생각 없이. 지금은 괜찮아? 응. 출근했어. 민수는 동대문구에 작은 방을 얻어서 혼자 살고 있다고 했어요. 야간 경비 일을 한다고. 그동안 정말 힘들게 살았구나 싶었어요. 남편은 어떤 분이야? 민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좋은 사람이야. 성실하고 가정적이고. 그런데 이어서 제가 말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대화가 별로 없어. 아이들 일, 생활비 얘기. 그런 것만. 사랑한다는 말. 언제 들어봤는지도 기억이 안 나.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민수한테 제 결혼 생활의 불만을 털어놓다니. 정희야, 미안해. 내가, 내가 살아있었다면. 아니야. 지난 일이야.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어요. 민수가 살아있었다면 정말 다른 인생을 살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민수가 만나자고 했어요. 커피라도 한잔 하자고. 처음에는 거절하려고 했어요. 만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마음 한편으로는 너무 보고 싶었어요. 결국 만나기로 했어요. 시내 한 카페에서요. 사십 년 만에 보는 민수. 정말 민수가 맞더라고요. 물론 많이 늙었죠. 주름도 생기고 머리도 휘어지고. 그런데 눈은 그대로였어요. 스물 살 때 그 눈빛 그대로. 정희야, 정말 당신이구나. 민수야, 정말 당신이구나. 서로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꿈만 같았어요. 민수는 제가 하나도 안 변했다고 했어요. 거짓말이죠. 쉰일곱 살인데 어떻게 안 변했겠어요. 하지만 그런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민수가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베트남에서 포로로 잡혀서 십 년간 수용소에 있었대요. 그 시간이 얼마나 지옥 같았는지. 그런데 그때 민수를 버티게 해준 건 저에 대한 생각이었다고 해요. 왜? 왜 그때 연락 안 했어? 돌아왔을 때. 제가 물었어요. 십 년. 십 년이나 지났는데 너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없었어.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저는 정말 기다리고 있었는데 민수는 혼자 살고 있었어요. 결혼 생각도 해봤지만 매번 제가 생각나서 다른 사람한테 마음을 줄 수 없었다고 했어요. 너 지금 행복해? 민수가 물었어요. 정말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행복한 척은 해왔지만 진짜 행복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모르겠어. 행복한 척은 해왔는데 진짜 행복한지는. 그러자 민수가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정희야, 나 너무 늦었나? 다시, 다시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나? 그 순간 제 마음이 완전히 흔들렸어요. 쉰일곱 살의 기혼 여성인 제게 그런 말을 하다니. 민수야, 나, 나는 기혼자야. 애들도 있고. 알아. 알고 있어. 그런데, 그런데도 포기할 수가 없어. 사십 년을 그리워했는데. 민수가 눈물을 흘리면서 말했어요. 저도 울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정희야, 솔직히 말해봐. 나, 나 보고 아무 느낌 없어? 솔직히 말하면 있었어요. 마음이 막 흔들렸어요. 사십 년 전 스물 살 소녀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있어. 물론 있어. 마음이 막, 막 흔들려. 그 말을 하고 나서 후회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하지만 안 돼. 나, 나는 엄마야. 아내야. 책임이 있어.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민수 생각만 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 후로 민수는 매일 전화했어요. 남편이 출근하고 나서요. 그 시간이 저에게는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어요. 민수와 통화할 때면 스물 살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웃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이런 감정이 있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도 컸어요. 남편에게, 아이들에게 죄스러웠어요. 저는 누군가의 아내이고 엄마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어느 날 남편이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여보, 요즘 좀 이상해. 뭐가? 멍하니 있을 때가 많고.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가슴이 철렁했어요. 들켰나 싶어서 아무, 아무 생각 안 해. 몸이 아픈 거 아니야? 남편은 여전히 저를 걱정해 줬어요. 미안했어요. 정말 미안했어요. 민수는 만나자고 계속했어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라고. 저도 보고 싶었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결국 다시 만났어요. 공원에서였어요. 민수는 기다릴 수 있다고 했어요. 제 마음을, 제 결정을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다고. 압박하고 싶지 않다고, 그냥 자기 마음만 전하고 싶었다고 했어요. 그런 민수를 보니까 더 마음이 아팠어요. 사십 년을 혼자 살면서 저만 생각했다는 그 사람을 밤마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민수 생각, 가족 생각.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쉰일곱 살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가족을 버리고 떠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시 민수를 떠나보내야 할까요? 사십 년 만에 다시 만났는데 매일매일이 고통이었어요. 이런 상황이 계속될 수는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선택해야 했어요. 그래서 결정했어요. 민수에게 마지막으로 만나자고 했어요. 그리고 제 결정을 말하기로. 일주일 후 저는 민수를 다시 만났어요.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민수야, 나 결정했어. 민수가 긴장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뭘? 우리 이렇게 만나는 거 그만해야겠어. 민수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정희야. 왜? 나, 나 너무 혼란스러워. 당신을 보면 마음이 막 흔들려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어. 정말이었어요. 민수를 만난 후로 제 일상이 완전히 엉망이 되었거든요. 나는 쉰일곱 살이야, 민수야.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새로 시작하기엔 나이가 뭐가 중요해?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어? 민수가 절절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나이가 중요했어요. 있어. 책임이라는 게 있어. 가족이라는 게. 정이야. 나 사십 년을 너만 생각하고 살았어. 사십 년을. 나도 알아. 나도 알아. 그런데 내가, 내가 만약 당신 선택하면 우리 애들은, 남편은 다들 어떻게 돼? 그게 제일 큰 문제였어요. 저 혼자만의 인생이 아니라는 거. 이혼하는 사람들 많아. 요즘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한번 선택한 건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이야. 정말 그랬어요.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 한번 선택한 길은 끝까지 가는. 민수가 울기 시작했어요. 사십 년을 기다렸는데 라고 중얼거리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제가 같이 울면서 말했어요. 아니야. 미안할 건 없어. 너, 너다워. 민수가 그렇게 말해줬어요. 저다워라고. 그 말이 가슴에 와 닿았어요. 민수야. 다음 생에서, 다음 생에서는 꼭 처음부터 만나자. 약속해. 다음 생에서는 꼭. 그렇게 우리는 작별했어요. 두 번째이자 마지막 작별을. 집에 돌아와서 목걸이를 벗었어요. 사십 년간 한 번도 벗지 않았던 그 목걸이를 이제는 정말 보내줘야 할 때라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우리 여행 가지 않을래? 여행? 갑자기 웬 여행? 그냥 둘이서 오랜만에. 남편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제가 먼저 여행 얘기를 한 게 처음이었거든요. 좋지. 어디로 갈까? 어디든. 좋아. 저는 이제 남은 인생을 남편과 함께 살아가기로 했어요. 사랑이 아닐지라도 정과 책임감으로. 그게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났어요. 민수에게서 더 이상 연락은 오지 않았어요. 아마 제 뜻을 존중해주는 것 같아요. 가끔 후회할 때도 있어요. 정말 가끔. 만약 민수를 선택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후회보다는 안도감이 더 커요. 결혼 삼십 년 만에 남편과 제주도 여행을 갔어요. 오랜만에 둘이서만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오십칠 세에 찾아온 첫사랑. 어떤 분들은 제 선택을 이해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왜 사랑을 포기했느냐고, 용기가 없었다고 말씀하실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게 저예요. 이게 이정희라는 사람이에요. 한번 선택한 길은 끝까지 가는, 책임감을 포기할 수 없는. 민수야, 어디선가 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고마웠어. 사십 년 만에 다시 스물 살로 돌려줘서, 사랑이 뭔지 다시 알게 해줘서, 그리고 미안해. 끝까지 함께할 수 없어서. 다음 생에서는, 다음 생에서는 정말 처음부터 만나자. 아무런 짐 없이, 아무런 책임감 없이. 그때는 꼭. 이것이 오십칠 세 이정희의 이야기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